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스웨터인데요. 자, 드라이하고 보풀 제거만 했습니다. 섬유 조성을 한번 볼까요? 아크릴이 육십 퍼센트에 폴리에스터 사십 퍼센트네요. 음, 그렇군요. 아크릴에 뭘 대면 안 되죠? 에? <laughs> 붓칠 대면 안 됩니다. 붓칠. 아짜 들어가는 거 대면 안 돼요. 그, 어, 아세톤. 그 다음에 그걸 뭐라 그러더라? 붓칠 뭐, 원래 뭐라 그러죠? 어, 아세테이트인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초산 아세테이트인가? 아, 까먹었어. 하도 안 쓰니까. 자, 요거 김치 국물인데, <clears throat> 자, 뭘 썼는지 몰라도 옛날에 이제 지워보려고 노력을 해가지고 이제 이게 색소만 남은 상태죠. 보통은 햇빛에 날아가는데 색소가 남았어요. 자, 요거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국물이 맞나 모르겠네. 파운데이션 같기도 하고. 자, 요거 물로 한번 살짝 씻어보겠습니다. 음, 김치 국물 같아요. 자, 요건 일단 나갔고, 참, 약품이 갈수록 좋아지니까 이제 세탁이 점점 쉬워지죠. 자, 요거, 요것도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반찬 국물이죠? 앞, 앞섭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묻어있는 거는. 아, 이것도 싹싹싹 실 자극. 자, 이 정도 해줬으면 덜 빠졌지만 그냥 물로 쓰면 물하고 같이 헹궈서 나갑니다. 나왔죠? 요걸 한 번만 더 해줄게요. 두께감이 좀 있네요. 오케이.
자, 이렇게 색소를 내는 얼룩들을 어, 같이 결합해서 분말, 눈에 보이지 않는 분말로 만들어서 쓸려나가는 원리입니다. 어, 수백, 수천 번 실험했던 거고요. 그 나중에 이제 뭐 교육할 기회가 있으면은 교육장에서 한번 원리에 대해서 세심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 자, 이걸 만든 개발의 목적은 강알칼리나 표백제를 되도록이면 덜 사용하자, 이런 취지로 만든 거예요. 음, 대부분의 탈색 사고는 그런 거에서 일어나죠. 강알칼리나 어, 표백, 산화 표백 특히. 그렇죠? 환원 표백제는 부분 제거해서 잘 안 쓰니까. 근데 과수를 너무 과다하게 쓰니까 자기도 모르게 언젠가 사고가 나요. 그다음에 이제 이미 탈색이 된 건데 거기다가 또 지워보려고 노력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만약에 어떤 옷이 있는데 고형물을 지웠어요. 겉에 고형물을 지웠는데 붉게 잔상이 남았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노랗게나 주황색이나 붉게 잔상이 남으면 그거를 갖다가 오염이 이제 덜 빠졌다고 생각하는데 완전 탈색된 경우가 더 많습니다. 거기다가 모직에다가 막 이것저것 되는 게 좋지가 않아요, 사실은. 기본으로 다시 돌아가야 될 때입니다. 예. 반찬킬러 이거 성능 괜찮고요. 어, 이제 예약 주문 거의 한 백 통 가까이 받았는데, 어, 다음 주 초에 발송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잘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쓰셔본 느낌 같은 거 카페에 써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뭐가 부족하고 뭐 뭐가 좋고 이런 걸 저도 알아야 더 이제 개량을 좀 하고 피드백이 있어야 이제 발전할 수가 있죠. 감사합니다.